본산이거나 가야산 상왕봉이요.
상왕봉.
네, 만물상 구경하고요.
네, 가야산 단풍은 현재 좀 어느 정도?
30%?
30%?
30, 40%?
네.
네.
멋진데요? 조금 더 올라가 봐야 할 것 같습니다.
너무나 얄미운 당신.
너무 힘듭니다. 아, 해운대 장사한 어저께 직장 동료들과 단합해하고 있어요.
어제는 어디 갔어요? 오늘은 어디 가죠?
오늘 가야산.
가야산 등산하고 있어요?
예, 아, 너무 좋습니다.
가야산 가을 단풍이 좀 어떻습니까?
날씨, 와, 예술입니다. 단풍 예술입니다.
에, 역시.
빨리 갑시다.
모른 척 눈 감아줄게. 정말 멋있습니다.
산에 단풍구경 왔는데, 야, 벌써 이게 한 5분 정도 되는 능선 같은데 단풍이 진짜 멋지네요. 정말 좋습니다.
생각 외적으로 너무 멋있고 너무 아름답습니다. 예, 올라오지 못한 자는 이런 단풍을, 이런 풍경을 느낄 수 없습니다. 정말 멋집니다.
여기가 지금 어디죠?
이 가야산이 5분 능선쯤 되겠습니다.
단풍을 한번 좀 보겠습니다. 지금 서성재 못 가서 가을 단풍을 보고 있습니다. 여기는 가야산 국립공원입니다. 약 5분 능선까지 내려온 이 가을 단풍이 정말 아주 무척 시원하고 즐겁습니다.
또 시키면 되지.
해요.
오늘 한마디 할까 해도.
네, 하세요. <laughs> 하시죠.
야, 오늘 이 산출,
유튜브 영상.
예, 뭐 보통 산악회 같으면 오늘같이 밀리는 날, 오늘 단풍이 너무 좋다 보니까 산악회에서 진짜 많이 왔는데, 우리는 기가차게 머리를 써가지고 하산길 서성재 쪽으로 올라가고 있는데, 서성재는 전혀 안 막히고 또 점심 먹고 난 다음에 우아하게 무슨 봉입니까?
네.
<laughs> 만물상 갔다가, 예, 그렇게 막 산행을 진행할까 싶습니다.
만물상. 네.
오늘 정말 좋습니다.
죽이네요.
예예, 완전 죽입니다.
지금 만물상에는 엄청 사람이 밀리는데,
예예, 우리는 뭐 그동안에 밥 먹고 출발하면은 막 우아하게 산행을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됩니다.
딱 맞습니다.
하여튼 산출 산행 진행은 최고입니다. 여러분 많이 가주세요.
지금 가야산 가을 단풍.
서성재에 도착했습니다. 2시 21분 이제 철계단을 올라오고 있습니다.
500m 남았습니다. 아주 힘듭니다.
난이도가 좀 있죠?
예. 아, 죽겠습니다.
어디 산 왔어요?
예?
산 어디?
가야산입니다.
닉네임 뭐예요?
스파르타입니다. 오랜만에 오니까 힘드네요.
바위산이 너무 멋있고 신기합니다.
그렇게 못해 난 절대 보낼 순 없어. 갈 테면 가봐 모든 걸 잊고 떠나봐. 그땐 뒤돌아서 후회를 할 거야. 희미한 기억 속에 너의 이름 불러도 다신 볼 수 없던 사랑한 사람. 아, 사랑아 나를 두고 떠나가지 마. 나만 두고 가려거든 다신 나를 찾지 마. 아, 언젠가 그댄 나를 찾는다 해도 그땐 내가 먼저 뒤돌아서
황현입니다. 오늘 저 계룡 저기 함평 가야산 저 정상 400m 전인데 오늘 날씨도 너무 좋고 이 기암괴석에 절정의 단풍에 오늘 최고입니다. 산출 화이팅!
안 돼요 안 돼 날 두고 떠나면 안 돼. 그렇게 못해 난 절대 보낼 순 없어. 갈 테면 가봐 모든 걸 잊고 떠나봐. 그땐 뒤돌아서 후회를 할 거야. 희미한 기억 속에 너의 이름 불러도 다신 볼 수 없던 사랑한 사람.
지금 국립공원
저기가 보면요.
상왕봉
저기 밑에
합천해서
네, 지금
그댄 나를 찾는다 해도 그땐 내가 먼저 뒤돌아서 그대 볼 수 없으니. 날 찾아오신 내님 어서 오세요. 당신을 기다렸어요. 어서 오세요. 당신의 꽃이 될래요. 어디서 무엇하다 이제 왔나요? 당신을.
예, 상호 정상입니다. 멋져요.
너무 좋아요.
아주 그냥 죽여줘요.
자,
가야산 너무 좋네요.
가야산도 좋고 산치도 좋고 산생강이 짱!
가야산 상왕봉 두 번째입니다.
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 어디 등산하고 있죠?
가야산이요.
가야산.
네.
지금 여기가 어디입니까? 앉아있는 자리가 어디? 상어모.
상황봉입니다. 네.
멋져요.
멋져요.
세상이 좀 어때요? 여기서 보니까.
너무너무 멋있습니다.
너무 아름다운 세상이죠.
네.
가야산 몇 번 왔습니까?
처음입니다.
처음이에요?
네.
처음 와서 오늘 좀 색다르겠습니다.
네, 너무너무 좋아요.
그렇죠.
네.
예, 가야 합천 해인사가 밑에 있는데,
네. 아쉽게 거긴 못 가보지만, 네.
예, 합천 해인사가 왜 여기 있는가를 알 수 있겠죠.
네, 너무 멋있고.
예, 이 가야산의 이풍당당한 상왕봉.
네.
멋지죠?
네, 만불상 보러 가야겠습니다, 이제.
네, 좋죠.
네.
빙빙 카시오입니다. 지금 가야산 상왕봉 정상에 와 있습니다. 오늘 뭐 날씨가 좋았다면 정말 저 멀리까지 다 볼 수 있는데 역시 만불상 말 그대로 멋있습니다.
만물상?
정말 다음에 한번 또 기회 있으면 다시 한번 오고 싶습니다.
요 가야산 밑에 무슨 절이 있습니까?
아, 해인사 있습니다.
해인사.
예.
해인사가 왜 여기 있는 걸 알겠죠?
아, 예. 정말 명당 자리에 잡은 사찰 중에 하나로 생각합니다.
예. 가야산의 그 이풍당당한 밑에 명당자리에요.
예. 예. 멋집니다. 지금까지 산으로 출발 리포터 가시오입니다.
아니 하트.
큐. 누구한테 보내는 거예요?
아, 저자님한테 보내고 있습니다.
크게 이야기 크게.
이제 카메라를 찍고 있습니까? 아, 그래요?
네.
열정이 식었네. 가슴에 쌓인 것도 풀라고 해.
<laughs> 가슴에.
야, 임마, 인터뷰하는데 표정만 써라, 임마. 표정만 돼야지.
가슴에 쌓인 걸 가슴에 꽉꽉 막혔어요. 가슴이 막혔어.
그렇죠.
가야산 국립공원 상왕봉 정상에 와 있습니다.
정상 중에서도 정상입니다.
네, 정상 중에 정상인데 오늘 가야산 단풍이 아주 멋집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단풍 싫어하고요. 꽃잎 좋아합니다.
<laughs> 가야산 정상에 오니까 좀 공기가 좀 어떻습니까?
너무 시원하고요.
네.
너무 경치가 멋집니다.
가야산 그렇죠?
네.
여 아래 내려가면 뭐가 있어요?
요 아래 내려가면은 만물상이 있습니다.
<laughs> 합천 해인사.
아니에요. 아, 합천 해인사가 있습니다.
그래 그래 더 있다 있다 있다요. 우린 아직 모르는 게 너무나 많아요. 안돼 안돼 더 다가오지 마세요. 그래 그래 더 조금만 더 천천히 정말 나를 원한다면 껴주세요. 처음엔 달콤한 말뿐이죠. 이래도 저래도 다 좋대요. 남자들은 똑같아요. 조금만 천천히요. 오늘은 손만 잡아줄래요? 입술은 나중에 허락할래. 나의 마음까지 알아줄 그런 남자를 원해. 안돼.